고등부 창무팀 교사 이재입니다. 어, 이번 할 곡은 믿음의 세대라는 곡인데요. 어, 안무가 많이 어렵진 않은데 어, 곡이 조금 빨라서 부분 부분 동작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예수님과 함께라면 즐겁고 참 즐거워라는 거 맞죠? <laughs> 네, 처음에 한번 해볼게요. 시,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네, 걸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네 번 찌르시고, 네 번 찌르시고, 그 다음 하나, 둘 똑같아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포인트는 즐겁다 할 때는 이렇게 찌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려움 있을 때는 이렇게 그냥 주먹으로 그냥 이렇게 우시는 표정처럼 잠깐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요. 그 다음이 뭐죠? <laughs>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네, 우리의 강한 믿음 하실 때 오른발을 옆으로 가시면서 같이 우리의 강한 믿음, 그 다음에 흔들리지 않으면은 어, 오른발로 가셨기 때문에 왼발로 이렇게 디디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하시고 반대로 왼발, 왼발, 네, 오른발, 오른발, 네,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리고 그다음에 어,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사단, 사탄을 이렇게 표시를 할 거예요. 두 손가락으로. 그래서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며, 십자가에 못 박으며 두 번씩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의 능력 대신, 나의 능력 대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하고, 그 다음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올려요. 로 구하는 모든 것. 그러면은 박수요. 스님 하고 무릎으로, 무릎으로 나가기 때문에 무릎을 찍을 거예요. <laughs> 무릎으로 나가는 우린 믿음의 세대 이렇게 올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마지막에 어, 그 부분은 마지막에 믿음의 세대가 세 번 나가요. 그래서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하고 올리고, 그 다음에 믿음의 세대 하고 믿음의 세대 하고 V자 승리하는 표시 해주시면 됩니다. 네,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